안녕하십니까. 미래에셋대우 AI 리포트입니다. 이 리포트는 당사 리서치센터 정용재 연구원이 작성한 2021년 3월 10일자 구글의 쿠키 사용 중단에도 Connected TV 광고는 간다의 내용입니다. 첫째로 구글이 3월 3일 블로그를 통해 쿠키 사용 제한 등 프라이버시 정책을 강화할 것이라고 재확인하였습니다. 2020년 초 구글은 2년 안에 크롬에서 서드 파티 쿠키의 사용 중단을 언급하였으며 이번에 재언급하였습니다. 쿠키 사용 중단 이후 구글은 개인 활동 내역을 트래킹하는 별도 수단 사용 및 연구를 하지 않습니다. 또한 이메일 주소를 기반으로 사용자 트래킹을 진행하는 방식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언급하였습니다. 구글은 쿠키의 대안으로 FLoC 도입을 추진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개인 타겟팅보다 집단 타겟팅과 유사한 것으로 전망되며 2021년 2분기부터 광고주 대상으로 FLoC 기반 광고 테스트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로 애플, 구글을 중심으로 강화되고 있는 프라이버시 정책은 타겟 광고 시장의 우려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서드 파티 쿠키는 방문 사이트가 아닌 외부 사이트에서 발행되며 서드 파티 쿠키가 중요한 이유는 사용자 트래킹을 통한 타겟팅을 가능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실제 일부 타겟 광고 및 광고 효율 측정 등에서는 쿠키가 필요합니다. 또한 애플은 2017년부터 사파리에서 서드 파티 쿠키의 사용을 제한하는 ITP 기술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애플은 이와 더불어 iOS 14에서 앱의 광고 ID에 대한 제공 동의 여부를 제공 예정입니다. 그러나 2016년, 2017년과 달리 쿠키 사용 중단이 애드테크의 영향은 미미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쿠키가 사용되는 웹 광고 시장은 점차 사용 시간이 축소되며 앱 광고 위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트레이드 데스크를 중심으로 신규 식별자인 Unified ID 2.0의 충분한 역할이 가능할 것입니다. 또한 최근 애드테크 시장의 성장을 이끄는 Connected TV 시장은 쿠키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로 자체 지면을 가지고 독자적 데이터를 가진 대형 퍼블리셔에 대한 의존이 심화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향후 프라이버시 정책 강화로 가는 기조는 피할 수 없을 것으로 예상되며 서드 파티 데이터의 활용은 하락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체 지면과 데이터를 가지고 광고를 집행하는 일부 퍼블리셔는 오히려 수혜가 가능할 것입니다. 앱 광고로 일부 웹 광고가 이전될 수 있으며 자체 데이터 보유 관점에서 우위를 확보할 수 있을 것입니다. 페이스북, 스냅, 핀터레스트 등 주요 SNS 플랫폼이 이에 해당하며 SOCL ETF도 주목되고 있습니다. 또한 상대적으로 성숙기에 도달 중인 PC, 모바일 외에 이제 시작 단계인 connected TV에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최근 애드테크 기업은 매크로 변수 및 구글의 쿠키 중단 정책 발표로 주가 하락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쿠키 중단은 connected TV에 영향이 없습니다. Connected TV의 전통 TV 광고 시장 잠식은 지속될 전망입니다. 2021년 미국 connected TV의 시장 규모는 114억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40% 성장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트레이드 데스크, 매그나이트, 펀매틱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해당 조사 분석 자료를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